단 삼 개월 만에 음식과 뇌 발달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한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약보다 음식을 가지고 영양학을 실천하는 아주 유명한 의사 선생님이 있습니다. 내 아이를 변화시키는 두뇌 음식이라는 책을 쓴 조엘 펄먼 이 의사 선생님인데요. 이분은 어릴 때부터 좋은 음식이 내 몸에 미치는 영향을 이제 몸소 느꼈고, 의대에 가서도 약으로 이제 치료하기보다 항상 이제 좋은 자연의 신선한 이 농산물을 가지고 본인도 먹고 또 가족도 먹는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 고수를 해왔습니다. 또 환자들이 병원에 오면 거의 약을 쓰지 않고 음식 처방만으로 환자들을 치료하는 분야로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요. 이분이 단 삼 개월 만에 음식과 뇌 발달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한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학교에서 가장 꼴찌를 하던 아이가 단 삼 개월 만에 일 등하는 아이로, 우등생으로 바뀐 거예요. 어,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이 가정이 삼시세끼를 거의 가공식품 위주의 음식을 먹습니다. 어, 아침에는 우유에 시리얼 정도를 먹고, 점심에는 햄버거, 감자칩으로 점심을 해결하고, 또 저녁에는 집에 와서 뭐 냉동 피자나 레토르트 식품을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는 이런 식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집에서 요리한 자연의 신선한 음식들은 거의 없는 상태죠. 이렇게 삼시세끼를 먹다 보면 성장기에 필요한 영양소가 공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굉장히 산만하고 또 공부를 하기 싫어하고, 심지어 아이들과 이 사회성도 결여되어서 자주 다투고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를 이제 도저히 이제 엄마가 더 이상은 이 문제가 심각해져서 이 해결책을 찾다가 조엘 펄먼 이 선생님 운영하는 병원으로 데려옵니다. 그래서 음식을 다 바꿔주는 거예요. 약으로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장기 아이에게 꼭 필요한 두뇌 음식으로 음식을, 식생활을 바꿔줬습니다. 단 삼 개월 만에 이 아이가, 산만했던 아이가 집중을 잘하게 되고 또 지능이 올라가고 또 굉장히 성격도 온순해져서 공부를 잘하는 우등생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례들이 이 조엘 펄먼 선생님이 만났던 환자들의 경우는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어, 책의 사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만약에 공부를 더 잘하게 하고 싶다, 또는 성격이 좀 더 집중하는 아이로, 온순한 아이로 바꾸고 싶다, 또 아이들과의 사회성, 관계에 문제가 있다, 이럴 때는 반드시 음식을 점검해 보셔야 되고, 가공식품을 최소화하고 두뇌에 좋은 자연의 음식으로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은 이 세포 분열이 굉장히 왕성하죠. 물론 나이가 있는 어른들도 늙어 죽을 때까지 세포는 계속 재생이 됩니다. 매일 아침 우리는 머리카락이 자란 것을 알 수가 있고 어느새 손톱도 자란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른도 이렇게 세포가 늘 재생 분열하는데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이 속도가 엄청 더 빠르다고 볼 수 있겠죠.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이 두뇌 음식은 신선한 과일과 채소 음식, 그리고 반드시 이 뇌세포막과 또 세포를 이루고 있는 막에 꼭 필요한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쓰리 지방산 이런 건데요. 이런 음식들은 씨앗류, 그리고 콩류, 견과류, 채소류, 과일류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음식을 먹을 때 아이들은 꼭 필요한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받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이고 건강한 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뇌세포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되고 온몸에도 세포들이 튼튼한 아이로 자랍니다. 또 가공식품을 최소화할 때 독소 노출로부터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러한 적은 독소들은 또 몸이 해독을 해냅니다. 독소의 노출도 적고 또 성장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두뇌 음식 꼭 먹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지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바로 좋은 음식을 통한 좋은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뇌에 제대로 영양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일단 산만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우울증이 생기기도 하고 과잉 행동을 하게 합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이 잘 공급이 되면 굉장히 집중력이 강해지면서 한 아이나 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쥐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한 바 있는데요. 쥐가 미로를 찾는 데 걸리는 시간을 가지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일반 그냥 음식을 먹였을 때와 이 쥐 사료에 사과나 블루베리 추출물을 같이 먹여서 미로 테스트를 했을 때 사과와 블루베리 추출물을 먹인 쥐들이 미로를 찾는 그 시간이 훨씬 줄어든 거예요. 바로 이 뇌 기능, 지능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마음의 의지적인 부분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뇌에 꼭 필요한 좋은 영양소를 공급함으로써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버터와 치즈 유제품입니다. 이 버터 치즈 유제품에는 우유보다도 더 많은 지방이 농축이 되어 있죠. 근데 이 지방을 통해서 나쁜 성분들이 같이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지방을 소화시키기에는 인체가 완전히 소화가 될 가능성이 또 높기 때문에 이 오염물질과 함께 소화되지 않는 지방, 또 산패된 지방 독소를 먹는 것과 같은 결과가 됩니다. 두 번째는 예, 감자를 튀긴 뭐 프렌치 프라이나 감자칩 같은 음식입니다. 감자 자체는 굉장히 좋은 음식이죠. 그런데 이 감자를 제대로 먹지 못하고 이 튀기면서 발생하는 아크릴아마이드가 있습니다. 또 감자칩은 대부분 이 소금, 나트륨을 굉장히 또 쳐서 또 짜게 먹기도 하죠. 그래서 짠 소금과 함께 아크릴아마이드가 섞여 있어서 예, 몸에 해로운 독소가 됩니다. 또 감자의 성분이 탄수화물이죠. 이 당분과 또 지방이 결합되면서 당 독소로 몸에 해로운 성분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감자를 튀겨서 먹는 것은 몸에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도너츠입니다. 이 도너츠를 만들 때는 흰 밀가루하고 이 설탕의 비율이 거의 일 대 일 정도로 굉장히 많은 당분이 들어갑니다. 또 흰 밀가루 안에도 이 방부제가 있죠. 또 이것을 튀긴다. 튀기면 또 트랜스 지방이 생깁니다. 그래서 트랜스 지방, 뭐 지나친 당분, 또 밀가루 들어있는 이런 성분들 때문에 도너츠도 절대적으로 좀 금지해야 되는 음식입니다. 네, 네 번째로는 소시지나 햄이나 또 핫도그 같은 가공육입니다. 이 가공육은 그 성분이 발암물질, 나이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는데요. 붉은 고기보다도 오히려 더 가공육은 몸에 해롭죠. 그래서 몸에서는 다 독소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가공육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방금 말씀드린 음식은 이제 자연 유래, 식물 유래의 음식들이 아니죠. 대부분 가공하고 튀기고 여러 화학물질들이 생겨납니다. 이런 물질들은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에게도 절대적으로 독소가 되기 때문에 애초에 많이 먹지 않는 습관, 또 아이들에게 노출시키지 않는 습관을 만들어주시는 것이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베리류 과일입니다. 블루베리나 라스베리나 스트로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 과일은 당분이 낮으면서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 일상에서 먹기가 작기 때문에 굉장히 먹기도 편하죠. 베리류 과일, 풍부한 항산화 성분, 뭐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이 성분으로 굉장히 적극 추천을 합니다. 두 번째는 녹색 채소입니다. 이 녹색 채소 안에는 의외로 식물성 단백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녹색 채소가 가지고 있는 뭐 칼륨이나 마그네슘이나 칼슘, 이런 비타민, 미네랄 성분들, 그리고 식물 영양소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녹색 채소도 꼭 같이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씨앗류입니다. 어, 씨앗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놀라울 정도 영양소가 많습니다. 참깨나 뭐 아마씨나 해바라기씨, 샐러드를 먹을 때 이 씨앗류를 같이 드시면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 물질이나 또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쓰리, 어, 항산화 성분들 굉장히 많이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콩입니다. 네, 콩 단백질은 누구나 많이 있는 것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고기는 최소화시키고 식물성 단백질인 콩을 통해서 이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이 훨씬 더 몸에 이롭습니다. 또 콩에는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장에도 아주 유익한 장내 미생물을 늘려주는 긍정적인 효과가 같이 있죠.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이 토마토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아주 뭐 항상 건강식 하면은 떠오르는 음식이 토마토인데요. 예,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라이코펜 성분이 있고, 또 토마토는 기름과 같이 볶았을 때 이 영양 성분이 잘 흡수가 되면서 또 감칠맛을 내는 중요한 또 맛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가지고 그냥 먹어도 되고 익혀서 먹어도 되고 기름에 볶아서 먹어도 되고, 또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서 뭐 샌드위치나 음식에 소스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늘 곁에 두시고 활용하시면 굉장히 건강에 이롭습니다. 네, 먼저 온 가족이 함께하는 겁니다. 집에 나쁜 음식은 다 버리고 뭐 가공식품이나 과자, 빵류는 버리고 건강한 음식만 놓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부모님부터 해서 온 가족이 이 건강한 음식을 아주 즐겁게 먹고 많이 보여주고 이 음식이 많이 노출된 환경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자연식품을 마음껏 먹게 하는 환경이에요. 이제 자연식품 같은 경우에도 저장의 문제 때문에 이렇게 소량씩 사놓기도 하고 또 이제 실온에 두는 것이 좀 습관이 안 된 경우도 있는데 많이 보여줘야 아이들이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식탁 위에, 뭐 거실 위에 뭐 과일, 채소류, 견과류, 이렇게 견과류도 이렇게 통으로 놓고 자주자주 보여서 습관적으로도 먹을 수 있는 환경, 그리고 이런 것들을 먹을 때 제한하지 않고 마음껏 먹는 것이 좋습니다. 뭐 칼로리 이런 거 계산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연식품은 굳이 칼로리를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마음껏 먹다가 배부르면 먹지 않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식품을 많이 예, 먹고 또 강요보다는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는 환경, 또 제한하지 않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솔선수범하는 거예요. 먼저 부모님들이 나쁜 걸 먹으면서 좋은 거 먹으라고 가르치면 절대 안 되겠죠. 부모님부터 좋은 음식을 먹는 것, 건강한 음식을 아주 맛있게 드시는 것, 건강한 음식을 먹었을 때에 이 효과를 보여주면 또 아이들이 굉장히 빨리 변합니다. 부모님이 어, 과일, 채소류, 뭐 이런 씨앗류 음식을 드시다가 뭐 한 달에 오 킬로그램, 뭐 두 달에 뭐 십 킬로그램 이렇게 체중이 감량이 되면 그 모습을 보고 아이들은 또 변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음식을 부모님 먼저 드시고 엄마 아빠가 먼저 건강한 몸으로 바뀌는 모습, 또 같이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산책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먼저 보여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건강에 대한 교육입니다. 그냥 먹어라 먹어라가 아니라 이 콩에는 어떤 단백질이 있고 아마씨를 먹으면 또 어떤 효과가 있고 뭐 두뇌가 어떻게 좋아지고 어떤 결과가 있는지를 자꾸 교육을 해주는 겁니다.
예, 건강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약간 강요하는 식으로 하지 교육을 많이 안 하시거든요. 하지만 강요 이전에 이 음식이 어디에 좋고 왜 좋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자꾸 교육을 해주신다면 아이들은 또 그 교육을 듣고 의외로 또 많이 변화합니다. 조엘 펄먼 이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만 해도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우등생으로 바뀌는 그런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는데요. 오히려 아이들이 어른보다도 이 건강에 좋은 이야기를 해줬을 때 더 쉽게 받아들이고 얼른 실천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은 가르쳐주는 대로 바뀌니까요. 이 강요보다는 자꾸 좋은 점을 가르쳐주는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일단 이 가공된 곡류죠. 가공된 이 시리얼에는 많은 영양소들이 빠져 있습니다. 가공되는 순간부터 영양소가 다 균형이 잡혀있다고 볼 수가 없겠죠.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변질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가공된 시리얼보다는 아침에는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과일에는 무려 구 대 영양소가 있죠. 어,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리고 식이섬유와 효소와 항산화 영양소, 그리고 너무 중요한 수분까지 이 과일에는 매우 많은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채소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거의 적지만 나머지 성분들, 비타민, 미네랄, 이런 식이섬유 같은 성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식품 전체의 균형으로 봤을 때는 가공된 시리얼보다는 훨씬 영양가가 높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또 몸에서 배출에 도움이 되는 해독작용이 일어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 위주로 만들어진 시리얼보다는 과일 그리고 샐러드로 먹을 수 있는 채소류를 곁들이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에는 또 하루를 시작하는데 에너지가 더 필요하고 뇌 기능이 활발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영양소가 소실된 가공된 시리얼보다 영양소가 아주 균형 잡히고 풍부한 과일과 채소, 이왕이면 생과일과 생채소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첫 번째는 집에 가공식품을 없애고 과일, 채소류, 견과류, 씨앗을 아주 쌓아두는 겁니다. 네, 주방에도 거실에도 이 음식이 눈에 많이 보이게 노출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손 집으면 집에 보통 식탁에 빵이나 과자가 있잖아요. 이걸 다 과일로 또는 견과류, 씨앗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눈에 보이면 많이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집에 쌓아두는 것. 두 번째는 동물성 음식을 식물성으로 바꾸는 겁니다. 고기도 많이 드시고 생선도 많이 드셨다면 이제는 콩을 이용한 요리를 많이 활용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뭐 완두콩도 좋고요. 병아리콩, 렌틸콩 굉장히 단백질도 풍부하고 콩에 들어있는 다양한 뭐 식이섬유나 또 미네랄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고기 섭취는 한 번 정도로 줄이고 대신 콩 음식으로 바꿔주는 것, 네, 콩을 활용한 여러 스프나 여러 소스들을 활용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견과류와 씨앗을 활용해보는 식사입니다. 아침에 우유나 뭐 시리얼로 드셨다라면 이제는 과일이나 이 채소 샐러드에 견과류 씨앗을 같이 곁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네, 우유 시리얼보다는 훨씬 더 좋은 단백질, 또 식이섬유, 또 비타민, 미네랄까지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몸에도 굉장히 좋지만 특히 아이들의 경우에는 견과류 씨앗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오메가쓰리, 디에이치에이 성분들이 바로 많이 함유가 되어 있죠. 두뇌 건강, 지능을 위해서 이 견과류 씨앗을 늘 먹는 습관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감미료와 또 흰 밀가루를 없애는 겁니다. 최소화하는 것이 좋은데요. 설탕이나 정제 소금이나 흰 밀가루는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몸에 독소를 일으키고 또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탕을 최소화하는 것. 사실 어, 과일, 채소류, 견과류 음식을 많이 먹다 보면 요리를 많이 할 필요가 없게 돼요. 요리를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설탕은 먹으면 먹을수록 더 달콤하게 먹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또 지방간을 만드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다섯 번째는 우유와 유제품을 줄이는 겁니다. 예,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우유 유제품이 결국 건강에 해롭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는데요. 그럼 이것을 대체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물론 과일, 채소류, 콩류를 먹으면 굳이 대체할 필요가 없지만 만약에 마시는 이 습관이 길들여진 아이라면 우유 대신에 두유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물성이 훨씬 더 안전한 단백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는 이제 두유에 바나나를 갈아서 아침 식사로 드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유 유제품을 줄이고 식물성 바나나나 콩, 두유를 사용한 음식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여섯 번째는 채소 스프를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하루 종일 자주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채소 스프를 만드는 채소 상당히 이건 자유롭게 선택하셔도 되는데요. 한 세 가지에서 여섯 가지 정도를 이렇게 한 번에 만들어 놓으면 좋습니다. 뭐 당근, 비트, 뭐 무, 청경채, 뭐 단호박, 브로콜리, 뭐, 뭐 케일 이런 정도로 가족들이 좋아하는 채소를 활용해서 미리 만들어 놓으면 아침, 점심, 저녁에 수시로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매일 저녁 식사로 이 채소를 활용한 주 메뉴를 만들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콩을 활용해서 콩 스프를 만든다든지, 단호박과 브로콜리를 활용해서 단호박 브로콜리 스프를 만든다든지, 주 메인 요리가 채소 요리가 될 때 다른 불필요한 음식을 덜 먹게 되고 또 소화가 가벼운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저녁 식사를 채소 요리로 좀 간단하게 먹는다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가족들이 함께 일곱 가지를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연구하고 또 회의도 하면서 일단 할 수 있는 범위부터 서서히 서서히 조금씩 늘려가신다면 온 가족이 큰 병이나 또 잔 질병 없이 건강한 가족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섯 가지 좋은 음식은 과일, 채소, 콩, 견과류, 씨앗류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는 게 보통 단백질, 또 칼슘 이걸 많이 강조를 하는데요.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동물성 단백질이나 또 우유, 이 칼슘을 많이 선택하기도 하죠. 하지만 우유나 고기에 있는 단백질, 칼슘보다 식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칼슘이 훨씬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채소에도 식물성 단백질이 있고 특히 콩에는 아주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이 많이 있죠. 또 칼슘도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보다 케일에 들어있는 칼슘이 더 흡수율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일단 흡수율의 차이가 있는데요. 케일에 들어있는 칼슘의 경우 무려 오십구 퍼센트가 흡수가 되지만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은 삼십이 퍼센트 정도로 그 흡수율이 매우 낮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네, 케일에 들어있는 칼슘이 훨씬 더 건강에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또 아이들이나 또 어른들에게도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되는 필수 지방산, 오메가삼 지방산은 인위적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씨앗류를 통해서 뭐 참깨나 아마씨나 또 호두, 견과류 이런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몸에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이 채소류, 과일류, 콩, 견과류, 그다음에 씨앗류 이 다섯 가지 음식을 섭취한다라면 균형 잡힌 에너지원과 또 조효소를 만드는 다양한 필수 비타민, 미네랄을 동시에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음식들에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죠. 우리 인체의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포스트바이오틱스인 단쇄지방산을 만드는 원료가 또 되기 때문에 장 건강을 위해서도 이 다섯 가지 음식이 꼭 매일 먹어야 되는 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게 되면 아무래도 이 안에 굉장히 많은 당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기름도 많이 들어있고 여러 첨가물도 들어있는데 혈당 조절 능력이 정말 빠르게 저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당분에 대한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이로 인해서 당뇨 전 단계, 뭐 비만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뇌 기능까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당분을 많이 먹게 되면 뇌가 위축이 되는, 설탕 중독되면 뇌가 위축이 되는 이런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자, 뇌가 위축이 되면서 기본적으로 누려야 되는 그런 정서적 안정 기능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범죄가 올라가게 되고 공격성이 많이 올라가게 되고 또 요즘 아이들 많이 산만하고 자제력이 부족한 이런 모습들이 있죠. 바로 뇌기능 장애 문제가 옵니다. 어, 또 쉽게 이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긴 당뇨병이잖아요. 이 당뇨병을 오래 앓고 있는 경우에는 실제 정서적으로도 뭔가 포용성, 뭐 이해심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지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을수록 이렇게 뇌 건강에 심한 문제가 일어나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이 가공식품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던 이 지역에서 이 살인 발생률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우리 뇌는 굉장히 영양소가 많이 공급이 돼야 되고 굉장히 정교한 신체 기관입니다. 뇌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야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또 어린이들의 경우에는 뇌 영양소를 잘 공급해줘야만 어릴 때 또 성장기에 또 갖춰야 되는 뭐 집중력, 뭐 기억력, 창의력, 지적 능력, 또 정신적인 건강, 뭐 의지력, 결단력 이런 것들이 아주 잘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는 정말 가공식품 그냥 쉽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의 뇌 건강, 정서적인 건강, 앞으로 이제 학습 능력, 또 인생을 살아가는 이런 능력들을 갖춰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독소가 되는 가공식품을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우리 엄마들이 좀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뇌 하면은 이제 우리가 온 몸을 지배하고 있는 모든 거의 시작이라고 보는데요. 뇌가 또 마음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그냥 생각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세포 수준, 그리고 디엔에이 수준, 유전자 모든 것들을 같이 바꾼다는 겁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 굉장히 몸이 안 좋을 때, 또 병에 걸렸을 때 매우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애미 대학에서 행복한 감정, 긍정적인 감정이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를 실험을 했을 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환자들의 이 면역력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무려 삼십만 배 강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어, 긍정적으로 생각할수록 이게 뇌의 스위치를 켜는 거죠. 어, 우리 몸은 다르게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암에 걸린 환경을 보면 기쁘고 행복하고 아무 문제거리가 없고 긍정적인 상태에서 암세포가 예, 크게 발현이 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대부분 아주 심각하게 너무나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을 겪을 때 몸에서 면역 스위치가 딱 꺼져서 암세포가 예, 늘어나는 환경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굉장한 스트레스 상태, 굉장한 갈등 상태, 또 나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함을 잃어버린 그런 상태, 예, 공통적인 이런 마음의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태를 좀 바꿔줘야 되는데요. 바로 스위치를 한번 켜는 겁니다. 바로 몸이 다시 나아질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 그리고 또 우리 이 뇌는요, 잘 속아요. 어떻게 잘 속냐면 뇌신경 가소성이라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하면 할수록 우리 몸도 같이 바뀐다는 겁니다. 스탠포드 대학에서 지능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믿은 학생과 아, 난 원래 머리가 나빴어, 내 지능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 라고 그냥 생각했던 이 학생들의 수학 성적을 비교했을 때 어, 지능도 바뀔 수 있다라고 믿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수학 성적이 향상된 것을 연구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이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생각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나도 나올 수 있어 바꾸면 우리 몸은 다시 어, 긍정적인 상황으로 돌이키려는 방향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암세포가 점점 더 이상 커지지 않고 그대로 있거나 또는 암의 사이즈가 줄어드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생각으로 또 나의 이 뇌로 예, 몸도 바꿀 수 있다. 이게 뇌신경 가소성이 이런 과학 이론이 있습니다. 또 양자 제논 효과라고 해서 반복적인 생각을 계속하면 그 생각대로 굳어진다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나쁜 생각을 계속하게 되면 마치 그 나쁜 생각이 진짜 나인 것처럼 바뀐다는 겁니다. 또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하게 되면 그 생각대로 계속 굳어진다는 거죠. 이게 양자 제논 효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암에 걸렸다거나 또는 암을 예방하고 싶다, 왠지 암이 올 것만 같은 그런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이다. 반드시 내 마음의 환경부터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는 이 환경을 이겨낼 수 있어. 또 이런 스트레스 환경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어. 방법이 있을 거야. 길이 있을 거야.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할수록 우리 몸의 세포 수준, 디엔에이 단계, 분자 단계 모든 것들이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떤 음식을 통해서만 해결해야지 이것보다 내 마음의 환경을 바꾸는 것, 뇌의 스위치를 켜는 것, 이것을 첫 번째로 실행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